두 번째, 나의 사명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본문 9절에 사도보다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. 교회를 핍박하던 자신이 주의 종이 되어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된 것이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느 누구 하나 자격이 있어서 부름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. 베드로, 안드레, 야고보, 요한, 빌립, 바돌로매, 도마와 세리, 마태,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, 가나안인 시몬, 그 누구도 은혜로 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. 특히 오늘 바울은 자신의 출신 성분으로 인해 각 지역 교회에서 엄청난 도전을 받았고 그것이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도의 직에 관해서 갈라디아서 1장 1절을 통해 이렇게 밝힙니다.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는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. 여러분, 교회의 어떤 직분도 사람에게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에게서 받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. 오늘날 교회의 목사나 장로가 된 것, 권사나 집사, 구역장, 교사나 성가대원이나 교회의 어떤 직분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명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